보성 산골 마을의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다. 차밭이 펼쳐진 언덕 사이로 안개가 천천히 걷히며 멀리서 들려오는 교회 종소리가 고요한 아침 공기를 가르고 있었다. 김민정은 작은 한옥집 마루에 앉아 멀리 보이는 산봉우리를 바라보고 있었다. 쉰두 살의 그녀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과 함께 깊은 슬픔이 새겨져 있었다. 이 년 전 교통사고로 남편 박동호를 잃은 후 민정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 한때 마을에서 가장 따뜻한 집으로 불렸던 이곳은 이제 적막만이 감돌고 있었다. 남편이 운영하던 작은 농기구 가게도 문을 닫았고 차밭에서 나오던 수입도 끊어졌다. 가뭄이 계속되면서 차나무들은 말라가고 있었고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씩 도시로 떠나갔다. 민정은 천천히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다. 낡은 나무 찬장을 열어보니 쌀통에는 손바닥만한 쌀알들이 바닥에 조금 남아있을 뿐이었다. 김치독도 거의 비어 있었고 된장통에도 얼마 남지 않았다. 그녀는 작은 한숨을 내쉬며 남은 쌀을 손에 담아보았다. 아마도 이것이 마지막 끼니가 될 것 같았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마을은 예전만큼 활기차지 않았다. 몇 집만이 굴뚝에서 연기를 피우고 있었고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드물어졌다. 민정은 남편과 함께 했던 시절을 떠올렸다. 그때는 이 집이 마을 사람들의 쉼터 같은 곳이었다. 누구든지 어려움이 있으면 찾아와 따뜻한 밥 한 끼와 위로를 받아갔다. 여보, 우리가 받은 것이 많으니 나누어야지요. 남편이 자주 하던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동호는 언제나 베푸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다. 추석이나 설날이면 홀로 지내는 어르신들을 모시고 함께 차례를 지내곤 했고 가난한 이웃의 아이들에게는 몰래 용돈을 쥐어주기도 했다. 민정은 낡은 앞치마를 두르고 마지막 쌀을 씻기 시작했다. 물이 맑아질 때까지 조심스럽게 여러 번 헹구었다. 쌀 한 톨도 소중했다. 가스불을 켜고 작은 냄비에 쌀을 넣었다. 끓어오르는 소리가 고요한 부엌에 울려 퍼졌다. 하나님, 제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민정은 조용히 중얼거렸다. 남편을 먼저 보내신 이유도 제가 이렇게 홀로 남겨진 이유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뜻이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 그녀는 오래전 교회에서 배운 찬송가를 흥얼거리기 시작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목소리는 작았지만 마음은 간절했다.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마음만은 변함이 없었다. 밥이 다 되자 민정은 작은 그릇에 정성스럽게 담았다. 김치 몇 조각과 된장을 곁들여 상을 차렸다. 비록 소박하지만 감사한 마음으로 식사를 준비했다. 그때 대문 쪽에서 작은 소리가 들려왔다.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것 같았다.
민정은 숟가락을 놓고 귀를 기울였다. 분명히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였다. 이른 아침에 누가 찾아올까 싶어 천천히 문 쪽으로 향했다. 나무 문을 열자 안개 속에서 작은 인형이 나타났다. 여덟 살 정도로 보이는 여자아이가 서 있었다. 이소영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아이는 찢어진 옷을 입고 있었고 맨발이었다. 얼굴은 흙으로 더러워져 있었고 눈은 피로에 젖어 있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아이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간절함이었다. 할머니, 죄송해요. 길을 잃어서 이곳까지 왔어요. 소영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혹시 따뜻한 밥 한 숟가락만 주실 수 있을까요? 이틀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요. 민정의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 아이의 상태를 보니 정말로 오랫동안 굶었다는 것이 분명했다. 그런데 자신에게는 방금 지은 밥 한 그릇밖에 없었다. 그것마저 주고 나면 자신은 무엇을 먹을까? 잠시 망설이는 순간 남편의 목소리가 떠올랐다. 민정아, 우리가 배고플 때는 하나님이 채워주시잖아. 그런데 우리 앞에 더 배고픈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동호는 언제나 이렇게 말하며 어려운 이웃을 도왔다. 아가야, 들어와. 민정은 아이의 손을 잡고 부엌으로 데려갔다. 방금 자신이 차려놓은 밥상을 소영 앞에 놓았다. 많지는 않지만 따뜻해. 천천히 드렴. 소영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정말 저 먹어도 돼요? 할머니는 안 드세요. 괜찮다. 할머니는 나중에 먹을게. 어서 드렴. 민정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사실 나중에라는 것이 언제일지, 무엇을 먹을지 알 수 없었지만 아이 앞에서는 내색하지 않았다. 소영은 두 손으로 공손히 인사를 한 후 조심스럽게 숟가락을 들었다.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소중히 떠먹는 모습을 보니 민정의 마음이 따뜻해졌다. 자신은 배가 고파도 이 아이가 배부르게 먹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기뻤다. 할머니, 정말 맛있어요. 엄마가 해주시던 밥맛 같아요. 소영이 밝게 웃으며 말했다. 엄마는 어디 계시니? 엄마는 하늘나라에 가셨어요. 아빠도요. 아이의 표정이 잠시 어두워졌다가 다시 밝아졌다. 하지만 하나님이 저를 돌봐주세요. 오늘도 할머니를 만나게 해주셨잖아요. 민정은 아이의 믿음에 놀랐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대견했다. 동시에 자신의 작은 믿음이 부끄러워졌다. 소영이 밥을 다 먹고 나자 일어서서 깍듯이 인사했다. 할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할머니께 큰 복을 주실 거예요. 어디로 갈 거니? 이렇게 안개가 짙은데. 괜찮아요. 길을 아는 사람이 기다리고 있어요. 소영이 문 쪽으로 향하며 돌아보았다. 할머니, 하나님은 나누어주는 사람을 절대 잊지 않으세요. 할머니 집이 다시 웃음으로 가득 찰 거예요. 그 말을 남기고 아이는 안개 속으로 사라졌다.
민정은 한참 동안 문가에 서서 아이가 사라진 방향을 바라보았다. 이상하게도 배고픔보다는 따뜻한 만족감이 마음을 채우고 있었다. 소영이 떠난 후 민정은 빈 그릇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아이의 마지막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다. 하나님은 나누어 주는 사람을 절대 잊지 않으세요. 그 말에는 단순한 위로 이상의 무언가가 담겨 있는 것 같았다. 민정은 설거지를 하며 아이를 다시 떠올렸다. 소영의 눈빛에는 또래 아이들에게서 보기 힘든 깊이가 있었다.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 같은 평안함이었다. 그리고 아이가 말하는 방식도 범상치 않았다. 여덟 살 아이가 할 수 있는 말이었을까? 길을 아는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는 말도 이상했다. 이 산골 마을에서 이른 아침에 누가 아이를 기다리고 있을까? 그리고 이렇게 짙은 안개 속에서 어떻게 길을 찾아갈 수 있을까? 민정은 창문으로 밖을 내다보았지만 몇 미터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안개가 짙었다. 부엌 정리를 끝낸 민정은 거실로 돌아왔다. 벽에 걸린 남편의 사진이 눈에 들어왔다. 동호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다. 여보, 제가 잘한 걸까요? 마지막 밥을 나누어 준 것 말이에요. 사진 속 남편은 대답하지 않았지만 민정은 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았다. 잘했어. 그게 우리가 배운 사랑이잖아. 동호는 살아생전 늘 이렇게 말했다. 사랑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민정은 오래된 성경책을 꺼내 펼쳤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왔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고. 이 구절을 읽으며 민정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다. 오후가 되자 안개가 조금씩 걷히기 시작했다. 민정은 마당에 나가 빨래를 널었다. 이웃집 최영숙이 담장 너머로 인사를 건넸다. 민정씨, 오늘 아침에 이상한 아이 한 명 보지 않았어요? 우리 동네에서 본 적 없는 아이인데 혼자 돌아다니더라고요. 아, 그 아이 여기 와서 밥 먹고 갔어요. 길을 잃었다고 하더라고요. 밥을 줬다고요. 요즘 같은 때에. 영숙의 목소리에 약간의 놀라움이 섞여 있었다. 민정 씨도 어려운 형편인데 그래도 아이가 굶고 있는 걸 어떻게 그냥 보내요. 영숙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은 복잡해 보였다. 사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민정의 어려운 형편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더욱 놀라운 것이었다. 자신도 어려운 상황에서 낯선 아이에게 음식을 내어준다는 것이. 저녁이 되자 민정은 배고픔을 느끼기 시작했다. 하지만 찬장을 열어봐도 먹을 것이 없었다. 그녀는 물 한 컵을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하기로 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게 소영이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아이를 통해 다시 한번 나누는 기쁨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내일 무엇을 먹을지는 모르지만 주님께서 공중의 새도 먹이시는 분이시니 저도 돌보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를 마친 민정은 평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누웠다. 이상하게도 배고픔보다는 마음의 충만함이 더 컸다. 그날 밤 민정은 깊고 평안한 잠에 빠져들었다. 다음 날 새벽, 민정은 평소보다 상쾌한 기분으로 잠에서 깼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다. 어제의 안개는 완전히 걷혀 있었고 멀리 산봉우리들이 선명하게 보였다. 민정은 세수를 하고 부엌으로 향했다. 어차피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습관적으로 찬장문을 열었다. 그 순간 민정은 눈을 의심했다. 어제 분명히 비어있던 찬장이 가득 차 있었다. 커다란 쌀포대가 하나, 신선한 채소들이 바구니에 가득 담겨 있었고 김치독에는 맛있어 보이는 김치가 담겨 있었다. 이게 무슨... 민정은 손을 떨며 쌀포대를 만져보았다. 꿈이 아니었다. 정말로 최고급 쌀이 가득 들어있었다. 채소들도 신선하기 그지없었고 김치 맛을 보니 정성스럽게 담근 것이 분명했다. 민정은 주저앉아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녀는 계속 고개를 숙이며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 어제 마지막 밥을 나누어 준 것이 이런 축복으로 돌아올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한참을 울고 난 후 민정은 마음을 가다듬고 일어났다. 이 모든 것이 혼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 늘 그랬듯이 이 축복도 이웃과 나누어야 한다는 마음이 강하게 일어났다. 민정은 쌀을 안쳐 밥을 짓고 채소로 맛있는 반찬을 만들기 시작했다. 오랜만에 제대로 된 요리를 하니 마음이 즐거웠다. 부엌에서 나는 음식 냄새가 집 전체를 따뜻하게 만들었다. 점심시간이 되자 민정은 큰 양푼이에 밥과 반찬을 담았다. 그리고 홀로 사는 이웃 어르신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다. 먼저 마을 입구에 사는 박할아버지를 찾아갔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밥 잡수셨나요? 아, 민정이구나. 요즘 어떻게 지내나? 힘들지? 괜찮아요. 오늘 음식을 많이 해서 가져왔어요. 함께 드시죠. 박 할아버지는 놀란 표정을 지었다. 민정이가 요즘 어려운 형편인데 어떻게... 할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것을 혼자 먹을 수는 없잖아요. 민정은 다음으로 홀로 아이 둘을 키우는 이정현을 찾아갔다. 정현은 남편을 일찍 여의고 청소 일을 하며 아이들을 키우고 있었다. 요즘 일자리도 없어 많이 힘들어하고 있었다. 언니, 뭘 이런 걸 다. 정현이 고마워하며 눈물을 글썽였다. 우리 서로 도우며 사는 거지. 내가 받은 것을 나누는 게 당연하잖아. 이렇게 하루 종일 민정은 마을을 돌아다니며 음식을 나누었다. 받는 사람들은 모두 감사해했고 민정의 마음도 더욱 따뜻해졌다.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와 보니 나누어준 만큼 다시 음식이 채워져 있었다.
민정의 기적적인 축복 소식은 작은 마을에서 빠르게 퍼졌다. 하루아침에 텅 빈 찬장이 가득 찼다는 이야기, 그리고 그 음식을 모든 이웃과 나누고 있다는 소식에 마을 사람들의 반응은 제각각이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민정의 선행에 감탄하며 하나님의 은혜라고 여겼다. 특히 음식을 받은 사람들은 진심으로 감사해했다. 하지만 몇몇 사람들의 마음에는 다른 감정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최영숙은 그중 한 사람이었다. 남편 최재민이 마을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어 다른 집보다는 형편이 나은 편이었지만 민정의 갑작스러운 풍요로움이 눈에 거슬렸다. 도대체 어디서 그런 음식들이 나온 거야? 영숙이 남편에게 투덜거렸다. 하루아침에 그렇게 많은 음식이 생길 리가 없잖아. 분명히 어디선가 숨겨둔 게 있을 거야. 재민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 말이야. 우리도 요즘 장사가 안 되어서 힘든데 혼자만 그렇게 풍족하다니 좀 이상하긴 해. 영숙의 시기심은 점점 커져갔다. 민정이 이웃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모습을 볼 때마다 속이 상했다. 사람들이 민정을 칭찬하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자신이 초라해지는 기분이었다. 우리도 어려운 건 마찬가지인데 왜 우리한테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거야? 영숙은 속으로 불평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공평해야 하는 것 아니야? 영숙은 다른 마을 사람들에게도 자신의 의심을 퍼뜨리기 시작했다. 민정이가 정말 기적이라고 하는데 그게 말이 돼요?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을 거예요. 혹시 도시에 있는 친척이 몰래 도와주는 건 아닐까요? 처음에는 이런 말에 동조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다. 하지만 영숙이 계속해서 의심의 씨앗을 뿌리자 몇몇 사람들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생각해보니 좀 이상하긴 해. 그렇게 어려웠던 사람이 갑자기 맞아. 우리도 다 어려운 건 마찬가지인데 왜 민정이만? 마을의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다. 민정의 선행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던 사람들도 의심하기 시작했다. 특히 민정으로부터 도움을 받지 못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불만이 커져갔다. 김철수라는 중년 남성은 최근 실직해서 어려운 형편이었는데 민정이 자신에게는 음식을 나누어 주지 않았다고 생각했다. 사실 민정은 모든 사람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려고 했지만 워낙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 미처 챙기지 못한 경우가 있었다. 민정이는 선택적으로 도와주는 거야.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들만. 철수가 술 한 잔에 취해 불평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영숙의 영향력은 더욱 커졌다. 그녀는 마을의 다른 여성들과 모임을 가지며 민정에 대한 의심을 더욱 키워갔다. 정말 하나님의 기적이라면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왜 민정이만? 며칠이 지나면서 마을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다. 처음에는 민정의 기적을 찬양하던 사람들도 하나둘씩 의심하기 시작했다. 최영숙이 중심이 되어 만든 여성 모임에서는 민정에 대한 불만이 공공연하게 터져나왔다. 분명히 어디선가 몰래 음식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음식이 생겨나겠어요.
영숙이 단호하게 말했다. 맞아요. 우리가 다 바보는 아니잖아요. 기적이라고 하지만 뭔가 숨기는 게 있을 거예요. 다른 여성이 맞장구쳤다. 결국 이들은 마을 이장에게 가서 민정에 대한 조사를 요구했다. 이장 박경호는 동호와 친했던 사람이라 처음에는 이런 요구를 거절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압력이 계속되자 어쩔 수 없이 민정을 만나게 되었다. 민정 씨, 마을에서 좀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어요. 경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혹시 도시에서 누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나요? 무슨 말씀이세요? 민정이 당황스러워했다. 음식 말입니다. 갑자기 그렇게 많은 음식이 생겨난 게 이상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민정은 깊은 상처를 받았다. 자신이 진심으로 이웃을 도우려고 했는데 오히려 의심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다. 이장님, 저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나누고 있을 뿐입니다. 다른 어떤 도움도 받지 않았어요. 하지만 경호도 마을 사람들의 압력을 무시할 수 없었다. 결국 마을 회의가 열렸고 민정은 마을 사람들 앞에 서게 되었다. 회의장에는 거의 모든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민정 씨, 솔직히 말해주세요. 어디서 그 음식들이 나온 건가요? 영숙이 앞장서서 추궁했다. 저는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우리를 속이려고 하지 마세요. 철수가 소리쳤다. 분명히 어디선가 도움을 받고 있으면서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려는 거잖아요. 맞아요. 우리는 다 굶고 있는데 혼자만 배불리 먹으면서 시혜나 베풀듯이 조금씩 나누어 주고. 다른 사람도 목소리를 높였다. 민정은 눈물을 흘리며 호소했다. 여러분, 저는 정말로 그만해요. 더 이상 거짓말하지 마세요. 영숙이 소리쳤다. 당신 같은 사람이 우리 마을에 있으면 안 돼요. 나가세요. 나가! 나가! 사람들이 외치기 시작했다. 민정을 믿고 지지하던 몇몇 사람들도 분위기에 휩쓸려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결국 민정은 몇 가지 생필품만 챙겨 마을을 떠나야 했다. 그녀는 산속의 오래된 작은 교회로 피했다. 그곳은 십 년 전에 문을 닫은 곳이었지만 아직 건물은 남아 있었다. 민정이 마을을 떠난 그날 밤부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영숙의 집에서 가장 먼저 시작되었다. 저녁을 준비하려고 쌀을 씻는데 물이 탁해지면서 썩은 냄새가 났다. 김치를 꺼내보니 하루아침에 쉬어버렸다. 이상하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영숙이 당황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다음 날 아침 철수의 집에서도 같은 일이 일어났다. 멀쩡하던 음식들이 모두 상해버린 것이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날 때마다 마을 전체로 이런 현상이 퍼져갔다. 더욱 심각한 것은 새로 구입한 음식들도 금방 상해버린다는 것이었다. 아무리 신선한 것을 사와도 하루도 안 되어 먹을 수 없게 되었다. 사람들은 당황하기 시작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재민이 자신의 가게를 보며 한숨을 쉬었다. 가게의 모든 식료품이 상해버렸다. 더 놀라운 일은 또 있었다. 마을의 우물물이 점점 말라가기 시작한 것이었다. 예전부터 가뭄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었다. 하루가 다르게 물이 줄어들었다. 일주일이 지나자 마을 사람들은 심각한 식수난과 식량난에 직면했다. 누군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혹시 민정 씨와 관련이 있는 건 아닐까? 마을의 상황이 심각해지자 사람들은 비로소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기 시작했다. 이장 박경호가 가장 먼저 입을 열었다. 여러분, 우리가 큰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경호가 마을 사람들 앞에서 무거운 목소리로 말했다. 민정 씨를 쫓아낸 후부터 이런 일들이 시작됐어요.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을 내쫓은 건 아닐까요? 영숙은 여전히 고집을 부렸다. 그냥 우연의 일치일 뿐이에요. 설마 그런 일이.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점점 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특히 민정으로부터 음식을 받았던 사람들은 깊은 죄책감을 느꼈다. 우리가 정말 잘못했어요. 홀로 아이를 키우는 이정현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민정 언니는 자신도 어려운데 우리를 도와줬어요. 그런데 우리는. 박할아버지도 지팡이를 짚고 나섰다. 내가 민정이를 오래 봐왔는데 그 사람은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야. 우리가 귀한 사람을 잘못 판단한 거야. 마을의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하나둘씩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재앙이 민정을 쫓아낸 후에 시작됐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었다. 우리가 민정 씨를 찾아가서 사과해야 해요. 정현이 제안했다. 맞아요. 그분이 어디 계신지 찾아서 용서를 구해야 해요. 다른 사람도 동의했다. 결국 경호를 중심으로 몇몇 사람들이 민정을 찾아 나서기로 했다. 영숙도 마지못해 따라 나섰다. 그녀도 이제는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었다. 산속의 오래된 교회를 찾아가는 길은 험했다. 몇 시간을 걸어서야 도착할 수 있었다. 교회 건물은 낡았지만 아직 튼튼했고 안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경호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다. 민정 씨, 저희입니다. 마을 사람들이에요. 잠시 후 문이 열리고 민정이 나타났다. 그녀는 몇 날을 굶은 듯 야위어 있었지만 표정은 평안해 보였다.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민정이 놀라며 물었다. 민정 씨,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경호가 무릎을 꿇으며 말했다. 용서해 주세요. 다른 사람들도 하나둘씩 무릎을 꿇기 시작했다. 영숙도 마지못해 고개를 숙였다. 저희가 당신을 의심하고 쫓아낸 후부터 마을에 재앙이 시작됐어요. 정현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정말 죄송해요. 민정은 사람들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여러분을 원망하지 않아요. 저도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그럼 마을로 돌아와 주세요. 저희가 다시는 그런 실수하지 않을게요. 경호가 간절히 부탁했다. 민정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앞으로는 서로를 의심하지 말고 진정으로 사랑으로 대해야 해요. 네, 약속할게요. 사람들이 일제히 대답했다. 민정이 마을로 돌아온 그날 저녁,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상해버렸던 모든 음식들이 다시 신선해졌고 마른 우물에도 맑은 물이 다시 채워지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이 기적을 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확신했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일은 그 다음부터 시작되었다. 민정의 집뿐만 아니라 마을 전체가 변화하기 시작한 것이었다. 가뭄으로 말라버렸던 차밭에 다시 푸른 잎이 돋아나기 시작했다. 이건 정말 믿을 수 없어요. 마을의 차농사꾼 김성호가 감탄했다. 이미 죽었다고 생각했던 차나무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차의 품질이었다. 새로 자라난 차잎들은 예전보다 훨씬 향이 좋고 맛이 깊었다. 소문이 퍼지면서 도시에서 상인들이 찾아와 높은 가격에 차를 사가기 시작했다. 마을의 경제 상황이 급속도로 개선되었다. 그동안 도시로 떠났던 젊은 사람들도 하나둘씩 돌아오기 시작했다. 마을에 다시 활기가 돌기 시작한 것이었다. 가장 큰 변화는 사람들의 마음이었다. 특히 최영숙의 변화가 두드러졌다. 그녀는 민정을 찾아와 진심으로 사과했다. 민정 씨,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시기와 질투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방해했어요. 영숙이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다. 괜찮아요, 영숙 씨. 우리 모두 연약한 인간이잖아요. 민정이 영숙의 손을 잡으며 위로했다. 그 후 영숙은 민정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민정의 선행을 널리 알리며 자신이 저질렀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했다. 민정의 집은 다시 마을의 중심이 되었다. 어려운 일이 있는 사람들이 찾아와 위로를 받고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었다. 민정은 예전처럼 모든 사람을 따뜻하게 맞아주었다. 어느 날 저녁, 민정이 혼자 기도하고 있을 때 문득 그날의 소영이 생각났다. 그 신비한 아이가 없었다면 이 모든 일이 시작되지 않았을 것이었다. 소영아, 네가 누구였든 정말 고마워. 민정이 중얼거렸다. 그때 문 밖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민정이 급히 문을 열어보니 소영이 서 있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깨끗한 옷을 입고 있었고 얼굴에는 밝은 미소가 가득했다. 소영아, 정말 너구나. 민정이 아이를 끌어안았다. 할머니, 잘 지내셨어요? 마을이 정말 아름다워졌네요. 소영이 주위를 둘러보며 말했다. 너 때문이야. 네가 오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소영이 미소 지으며 말했다. 할머니가 가진 사랑의 마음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나누는 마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 기적을 행하세요. 그 말을 마치고 소영이 다시 한번 인사를 했다. 할머니, 이제 정말 가야 해요. 하지만 할머니의 사랑은 계속 이 마을에 남아있을 거예요. 잠깐 소영아, 민정이 불렀지만 아이는 이미 저녁 노을 속으로 사라지고 있었다. 민정은 그제야 깨달았다. 소영이 보통 아이가 아니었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내신 특별한 존재였다는 것을. 그 후로도 민정의 집에는 끊임없이 손님들이 찾아왔다. 그리고 그때마다 민정은 변함없이 따뜻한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맞아주었다. 마을 사람들은 민정을 통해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배웠고 서로를 돌보는 공동체가 되었다. 보성 마을의 이야기는 멀리까지 퍼져나갔다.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감동받았고 나누는 삶의 아름다움을 깨닫게 되었다. 민정은 자신이 잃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되찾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사랑하는 남편은 잃었지만 이제 마을 전체가 그녀의 가족이 되었던 것이다.